안녕하세요. 차프로의 김프로입니다. 여러분, 포르쉐 재고하면 이제 차프로입니다. 오직 차프로에서만 판매되는 재고고요. 매달 70대 정도의 중고 매물이 리뉴얼될 예정입니다. 설마 아직도 저희 차프로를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상담 문의는 영상 더보기에 URL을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의 첫 차 파나메라 4입니다. 18년 11월 22일 최초 등록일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35,937로 뭐 이 정도면은 전 차주분이 회사가 거의 집 앞이었을 가능성이 커 보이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외장 night blue, 내장은 브라운 베이지 투톤이고요. 신차가는 1억 5,420만 원이었습니다. 눈이 이뻐 보이는 PDLS 옵션 포함되어지고요. 액티브 서스펜션도 추가되었습니다. 거기에 포르쉐라면 당연히 있어야 할 chrono 패키지는 당연히 적용되었고요. 20인치 파나메라 터보 휠에 ambient light와 차선 변경 어시스트까지 옵션 값이 총 2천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들어간 옵션들 보면 정말 daily로 타기에 적당한 것들만 잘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무엇보다도 요즘 파나메라 오더 들어가면 거의 2년이 걸리죠. 그렇다 보니 요즘은 신차 나오기 전에 대차식으로 많이들 찾으시는데 이렇게 적당한 옵션 들어간 차량 찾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월 유지 비용도 봐야겠죠. 현재는 운용 리스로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뭐 잔존 가치는 조금 더 높였으면 좋겠다, 낮췄으면 좋겠다 모두 협의 가능합니다. 만약 타다가 다른 차가 타고 싶으시다 라면 저희가 승계까지도 지원해드리는 서비스가 곧 오픈 예정이니까요. 정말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겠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이엔 터보입니다. 그냥 카이엔 아니고요. 뒤에 터보 붙어있으면 뒷차가 살짝 거리를 두는 그 터보입니다. 2020년 7월 23일 최초 등록일이고요. 키로수가 9126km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은 차주분이 차 사자마자 장기 해외 출장 갔다 오신 게 분명해 보이는 차량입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까레라 화이트 색상의 내장 트러플 브라운입니다. 신차가는 옵션 포함 1억 9,320만 원입니다. 옵션 확인하겠습니다. 카본 인테리어 통풍 시트, 옵션에 카본 넣는 순간 너 차 좀 안 해 라는 말 듣습니다. 거기에 tinted LED tail light, 포르쉐 Dynamic Light System Plus, 21인치 카이엔 Exclusive 디자인 휠, surround view, soft close door, dynamic chassis control, rear 전동식 sunblind, 스포츠 steering wheel, rear axle. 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은 고급이냐 아니냐가 이 rear axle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또 torque vectoring plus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층 더 안정성 있는 주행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있고 없고가 코너링 돌 때 주행 질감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거기에 이것도 옵션이구나 할 수 있는 4존 오토매틱 온도 조절 장치와 너무나도 당연한 chrono 패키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옵션값만 자그마치 3천만 원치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20년식이다 보니 현재 나오는 모델보다는 차량 가액이 분명히 저렴합니다. 거기에 키로수까지 받쳐주니까 8기통의 앙칼진 소리를 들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견적 확인하겠습니다. 포르쉐 매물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금리가 좋진 않지만 차량 구매를 언제까지 미룰 수는 없는 노릇이죠. 신차는 부담스럽고 포르쉐의 냄새를 맡고 싶으시다면 김프로 꼭 찾아주시길 바랍니다.